발칸 산맥의 장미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발칸 산맥은 오래된 산맥이라는 뜻으로 발칸반도와 불가리아의 산맥을 말합니다. 지구상에 현존하는 최고급 향수는 이 발칸 산맥의 장미에서 추출됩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향수 생산업자들이 자정에서 새벽 2시 사이에 장미를 따는 것입니다. 가장 춥고 어두운 시간의 장미는 자신 안에서 최고의 향을 내뿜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에서 진정으로 성공한 사람들, 가장 아름답고 순수한 향기를 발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춥고 어두운 고난의 시간을 사랑의 마음으로 극복해 나간다는 점입니다. 말뿐만 아닌 자신의 삶을 통해 사랑의 향기를 끊임없이 발산함으로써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꿈과 용기를 줍니다. 그들은 입을 모아 이렇게 말합니다. 모두가 당신을 미쳤다고 말한다면 기뻐하라. 당신은 드디어 군중의 무리 속에서 빠져나와 성공자의 길을 걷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오랜 세월 권위적이고 배타적이었던 카톨릭 교리에 큰 획을 그은 265대 교황 베네딕토 16세는 진리에 대해 이렇게 선포한 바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윤리적 선택이나 고결한 생각의 결과가 아니라 삶의 새로운 시야와 결정적인 방향을 제시하는 한 사건, 한 사람을 만나는 것입니다. 베네딕토 16세의 바톤을 이어받아 현재 많은 이들의 존경과 사랑을 받는 266대 프란체스코 교황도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새로운 의무를 강요하는 사람이 아니라 기쁨을 나누는 사람, 아름다운 전망을 보여주는 사람, 그리고 풍요로운 잔치에 다른 이들을 초대하는 사람입니다.